아이다 히비키 역으로 열연해 주신 아라키 유코님께 인사 말씀 청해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荒木優子です。えー、本当に今日はたくさんの方に集まっていただいてすごく嬉しいです。えー、今日は少しでも映画の魅力だったり、このツアーの、えー、これからのことっていうのを話せたら嬉しいなと思いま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네, 정말 가슴 따뜻해지는 사랑 이야기를 두 분께서 아름답게 그려주셨습니다.
어, 아,
아마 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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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안녕하세요. 아라키 유코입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모여주신 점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어, 영화의 매력이라든가 그리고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투어의 앞으로의 일정에 대해서 어, 많이 전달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えー、そうですね。このふたりにはあの身体的にというかすごく大きな障害っていうものをこう抱えているように見えるんですけれども、なんかそれを、えっと、どう捉えるかっていうのが、えー、すごく大切で、そんなもの、障害があったとしても、なんかそれを乗り越えられるだけのその愛の強さだったりとか、人を思いやる気持ちっていうのを演じていてすごく感じて、えー、そうですね、この作品を通して誰かを思う気持ちだったりとか、その思う気持ちの強さがどれだけその人のことを強くするのか、そしてどれだけその人のこう潜在能力というか、その人の強さを引き出せるのかっていうのをすごく私自身学んだので、えー、そんな気持ちを、その気持ちというか、そういったところを皆さんに感じ取ってもらえるような、そんな作品になってるんじゃないかなと思います。
예, 영화 속에 등장하는 이 두 사람은 신체적으로 굉장히 큰 장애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하는 부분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장애를 갖고 있더라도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어떤 사랑의 힘, 그리고 어, 사람을 배려하는 이런 부분들을 제가 연기를 하면서 많이 느꼈고요. 그래서 누군가를 생각하는 마음과 그 마음의 크기, 사랑하는 것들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강인함 혹은 잠재 능력 같은 것들을 얼마나 이끌어낼 수 있는가 하는 부분을 저 자신도 배우면서 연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보시는 분들께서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아라키님은 어떠셨는지 좀 궁금하네요. 수어도 정말 아름답게 하시던데요. <laughs>
감사합니다。そうですね。あのやっぱり耳が、耳が聞こえないっていう体験を、えーと、するのがすごく難しくて、あの耳を塞いでもやっぱり自分の声は聞こえてしまうし、どこか音っていうものを感じ取ることができちゃうので、えー、それを全て遮断するために水の中に潜ってこう耳の聞こえないっていう体験を結構、あのー、作品中はするようにしていたり、あとは実際にその手話っていうあの学ばなくてはいけないこともあったので、その手話の先生と、えっと、いろいろ話し合って、耳が聞こえないとどういう動作をするのかっていうのをすごく細かくあの確認しながら、えー、その手話の演技を進め手話の演技を、えっと、学ぶことを進めていったりとか、あとすごく、あ、これは大きな発見だなって自分の中で思ったのは、耳が聞こえない方の目の動き、やっぱりあの耳が聞こえないと耳が聞こえる人とは違うこう目の動かし方だったり、その目の情報っていうのがすごく大切になってくるので、どうやってこう目からいろんな情報をキャッチしてるのかっていう、その目線っていうところにすごくあの気を使いながら演技をするようにしていました。
어, 예, 역시 그 귀가 안 들리는 경험을 한다는 것이 좀 어려웠는데요. 왜냐하면은 귀를 막아도 제 목소리가 들린다든가 아니면 어떤 뭔가의 소리가 계속 느껴지기 때문에 그것을 차단하기 위해서 물속에 들어가서 귀가 안 들리는 체험을 뭐 해본다든지 어, 작품을 이제 연기를 하면서요. 그리고 또 실제로 수화를 배워야 하고 했기 때문에 수화 선생님과 함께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면서 귀가 안 들리면 어떤 식의 동작을 하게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상세히 확인을 하면서 어, 연기를 했고 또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어, 커다란 하나의 발견이 있었다고 한다면은 귀가 안 들리는 분들의 그 눈의 움직임 이 귀가 들리는 사람들의 눈의 움직임과 다르다는 것이었는데요. 어, 그래서 눈을 통해서 저, 전달되는 정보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눈을 통해서 어떻게 정보를 전달하고 전달받는지 이것을 어, 캐치하는 것, 이것을 포착하는 것이 중요했고 그래서 시선에 신경을 많이 쓰면서 연기를 해야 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그 마음까지 계속 함께 품느라 다 많은 노력들을 하신 것 같아요. 어, 저희 다음 질문 넘어가기 전에 아무래도 우리 기자님들이 사진을 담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 <laughs> 예, 아, 아라키님 머리가 약간 그늘이 지나 봐요. 그래서 살짝만 네, 네. <laughs> 저쪽 같아. 네, 네, 그렇죠. 네, 얼굴이 예쁘게 잘 보일 수 있도록 네, 이렇게 하면 됐나요? 되셨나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아, 일단 우리 대... 아라키님은 어떠셨어요? 한국 제작진?
はい、えっと、そうですね。あの作品を作ることへの情熱っていうのは、やっぱりこう国が変わっても、国が変わってもというか、えっと、日本と韓国との情熱っていうのはすごく変わらない、同じやっぱり作品を作ることに対しての情熱っていうのは、そこにいたスタッフさんみんな同じ志で、あの一つの作品を、いい作品を作ろうっていう気持ちがこうすごく伝わってきて、なんかその少しの違いがあったんですけど、例えば言葉だったりとか、あとはなんかこうレンズの使い方だったりとか、細かいことで言ったり技術で言うとたくさんあったとは思うんですけど、なんかそれが全てこうなんか魂というか、そのこ、この作品を良くしようって思う、なんかその気持ちですごく一つになって、なんか一体感がすごく生まれていたので、なんか違いっていうものを良くも悪、なんかあのあまり感じずに、あの楽しむことができていたなって思いますし、あのあとは韓国のスタッフさん、やっぱりすごくよく食べるなって思ってました。 <laughs>
예, 그 작품을 만들기 위한 그 정열, 열정이라는 것은 뭐 나라가 달라도, 그러니까 한국과 일본처럼 이렇게 국적이 달라도 그런 정열은 결국 그 제작 스태프들 모두 같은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작품을 예, 만들기, 만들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잘 전달이 됐었고요. 어, 차이가 있다면은 역시 언어적인 차이가 물론 있었고, 그리고 저 렌즈 사용 방법 같은 것들이 좀 차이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좀 사소한 여러 가지 그런 기술적인 부분들의 차이는 있었을지 몰라도 그래도 그것들이 모두 어떤 그 작품을 향한 혼이라고 할까요? 어, 더 좋은 작품을 만들고자 하는 이런 마음으로 다 인치 단결을 해서 일체감을 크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차이점을 그렇게 별로 크게 느끼지 못하고 작품을 만드는데 어, 집중하고 즐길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한국 어, 분들의 역시 좀 다른 점이라면 참 잘 드신다는 거, 예, 그걸 알았습니다.
하잖아요. 식구, 식구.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아라키님은 어떤 순간들이 기억에 남는지 궁금한데요.
そうですね。どれも印象的なんですけど、あの韓国のスタッフさんがやっぱり、えっと、韓国を離れて、えっと、約さんかげつぐらいずっと、えー、韓国に帰らず日本にあのずっとこの作品のために滞在してくださってたんですけど、その中で何かこう食べたいものありますかって聞いた時に、あの日本のラーメンが食べたいっていうふうにあの言ってたのを聞いた山下さんが差し入れにラーメンを差し入れてくださって、それをみんながすごい美味しい美味しいって食べてる姿がなんかすごく印象的で、それが結構作品の撮影の最後の方だったんですけど、なんかあみんなもうあともうちょっと頑張れるあのパワーになったんじゃないかなっていう笑顔をたくさん見れたのがすごく印象的でしたね。やっぱり食べるっていうこと、みんなで食べたっていうあのことがすごく思い出に残ってるなって思います。
荒木さんもこんなでっかいキムチ差し入れしてくれたよね。
はい、あの韓国大使館の前にあるキムチ屋さんのキムチがすごくあの本格的で、多分韓国ので売ってるキムチより日本のキムチがちょっと甘いみたいで、なんかちょっとでも韓国を感じてあの欲しくて、そこの韓国キムチをゲットしてきました。
어, 예, 그 인상적인 장면이 참 많이 있었는데요. 어, 특히 한국의 그 제작진 분들께서 한국 땅을 떠나서 한 약 삼 개월 정도, 석 달 정도 일본에, 한국에 돌아가시지 못하고 귀국 못하시고 일본에 쭉 체류를 하셨는데, 에, 그때 뭐 드시고 싶은 거 없으세요? 하고 여쭤봤더니 일본의 라멘이 에, 먹고 싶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신 분이 있어서 그걸 들은 그 야마시타 도모히사상이 어, 사식으로 라멘을 넣어주셨고 그것을 다들 아 맛있다 맛있다 하면서 굉장히 맛있게 드시던 모습이 참 인상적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게 이 에피소드가 있었던 것이 촬영 이제 그 막바지에 달했을 때였는데 이제 조금만 더 힘을 내면 어, 작품이 완성될 수 있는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어떤 바탕으로 해서 좀 더 힘을 얻을 수 있었고 다들 웃을 수 있지 않았나 이런 부분들이 인상적으로 남아 있고요. 역시 같이 뭔가를 나눠서 먹는다는 것이 참 어, 좋은 기억으로 남는 그런 체험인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저도 그 한국 대사관 옆에서 어, 거기에 이제 본고장의 맛과 무척 비사, 어, 본고장의 맛을 내는 김치가 있다 이런 얘기를 듣고 가서 김치를 대량으로 사와서 어, 한국 분들에게 맛 좀 보시라 이렇게 하, 하고 나눠드린 적이 있습니다.
네. 한국 음식 좋아하시는지 궁금한데.
韓国のキムチ、私もす、あのすごく本格的な韓国のキムチ大好きなので、ぜひ食べたいです。まだ食べれてないです。
아, 예, 한국의 그 본격적인 김치의 맛 저는 무척 좋아합니다. 아직은 먹지 못했지만 무척 김치 맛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역시 이렇게 먹는 얘기 하다 보면 분위기 좋아지죠. 네.
はい、私自身もすごく久しぶりの韓国訪問だったのですごく嬉しかったですし、なんか、なんだろうな、やっぱり時差もあまりなかったりとか、なんか気候が似て、ちょっと似ていたりとかっていうところもあって、なんかすごくなんか温かみを感じるというか、なんかちょっと懐かしさも感じながら楽しい時間を過ごせていたなと思いますし、あ、だなと思います。はい。
예, 저도 오랜만에 한국을 방문을 해서 무척 그 기뻤고요. 아무래도 시차가 없고 기후, 날씨 같은 것도 많이 비슷한 나라다 보니까 따뜻함 그리고 그리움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監督からは、うーん、とにかくこう響のキャラクターについてすごく、えーと、いろいろと指導していただいたなっていうふうに思います。えー、彼女はすごく、うーん、元気、孤独だったりとか寂しさっていうものを抱えてはいるんですけど、えー、それを感じさせない、えー、彼女自身も、まあ、感じてはいてもそう振る舞わないような、なんかそんな強さがある女性なので、なんかそういったところを表現するために、えー、表情だったりとか動きっていうものを意識してほしいっていうふうに言われていて、それはもう映画がの最初から最後まで常にずっと意識しながら、えー、たまに監督にもうちょっとこう元気に豪快にやってほしいっていう指導を受けたりしまして、えー、そうですね。他にはあのちょっとしたうーん表情のなんだろうな変化だったりとか、なんかそういったものを監督はすごく汲み取ってくださって、なんかこう繊細なお芝居になればなるほど、なんかすごくあの大きな指示っていうよりは、なんかそれまで私が演じてきた響をすごく信じてくださって見守ってくださってるなっていうのがありました。はい。
예, 그 감독님으로부터는 히비키의 캐릭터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지도를 많이 받았는데요. 어, 히비키라는 캐릭터가 무척 어떤 고독하고 쓸쓸한 부분을 분명히 가지고 있지만, 내포하고 있지만 결국 그것을 느끼게 하지 않는, 혹은 느낀다 하더라도 그것을 행동으로 표현하지 않는 강인한 여성이다. 어, 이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표정이나 움직임에 의식을 해서 좀 신경을 써달라, 이런 지지, 어, 지시를, direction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영화 촬영하는 내내 이런 부분들을 의식을 하면서 어, 그 촬영에 임했고요. 감독님께서 어, 종종 좀 더 활기차게, 좀 더 이렇게 힘차게 연기를 해달라 이런 지시를 또 해주셨고요. 또 어떤 사소한 뭐 표정의 변화 같은 것들도 감독님께서 참 잘 캐치를 어, 해주셨고, 어, 저의 연기가 점차 이제 섬세해질 수 있었는데 어떤 커다란 부분을 딱 지적을 하시기보다는 저의 연기를 어, 디테일하게 잘 지켜봐 주시고 믿고 어, 봐주시고 계시구나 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세세한 표정이나 작은 몸짓들을 아, 알려주셨다고 하는데 아, 정말 사랑스러웠어요. <laughs> 네, 아름다운 장면 장면이었고요. 먼저 아라키님, 예, 마지막 기자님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고 마무리할까요?
映画のピーアールについて、はい、お願いします。
そうですね、本当にあのいろんな新しい挑戦、自分の中でも役をこの役を響を演じることですごくいろんな新しい挑戦をして、えー、一つ一つ監督と山下さんと積み上げてきた、えー、そしてスタッフの皆さんと積み上げてきたすごく心のこもった作品になっているので、えー、見てくださる人に、えー、何でしょう、こう誰かを思う気持ち、思いやる気持ちっていうものがどれだけこう自分を強くして誰かの支えになれるのかっていうのを、えー、に気づいていただけるような、なんかそんなこう一人の人間ができる、うん、自分ができることって小さなことに思えてすごく大きいことなんだなっていうのを実感して気づいていただけるような映画になっていると思うので、えー、ぜひたくさんの方に見ていただけたらいいなと思いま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예, 정말 어, 저에게는 여러 가지 새로운 도전이 많이 기다리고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이 히비키를 어, 연기를 함으로써 많은 도전에 직면을 할 수 있었고, 감독님과 그리고 야마시타상 그리고 많은 제작 스태프 여러분들과 함께 에, 다 함께 마음을 모아서 함께 만들어낸 작품이기 때문에 관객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분들께서 어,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 어떤 배려하는 마음 이런 것들이 스스로를 얼마나 강인하게 만드는지, 그리고 그것이 다른 사람을 얼마나 어, 강인하게 그 지탱하는 힘이 되는지 이런 부분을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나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것, 내가 가능한 것이 결코 작아 보일지라도 사실은 큰 것이다 라는 부분을 실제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이런 부분을 생각하시면서 작품을 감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